입질이 오긴 오는데 세지는 않아요. 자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응. 배터리 충전 좀 하고요. 휴대폰. view는 아직 안 봤지만 밤이라서 음, 좋을 것 같습니다. 넓어요. 수심은 그렇게 안 나와요. 일단 차는 한 대 정도 들어가, 한 대만 들어와 올 수 있어요. 한 대만. 두 대 안 되고요. 그리고 돌려서 나갈 수가 없으니까 후진으로 들어와야 돼요. 들어봤는데 느낌이 없어요. 케미가 불량이든지 낚시하는 케미가 두 개 날라가가지고 두 개를 새로 샀거든요. 낚시하다 보면 아이템을 자꾸 바다에다가 수정을 한 번씩 시켜요. 원치 않게. 아, 입질은 있는데 여기 애들은 세지가 않아요. 일단 제가 지금 던진 지 얼마 안 됐지만 뭐 세게 세게 막 온다 이런 애들은 아직까지는 일단 같이 온 형님은 전방 열두 시에서 던졌고, 저는 열한 시, 열 시 정도에 던져놨어요. 자, 오른쪽으로 쭉 가면 장선착장 나옵니다. 저기 이쪽이나 저쪽이나 마찬가지로, 어, 전, 그 뭐지? 가로등이 없어요. 귀신 나올 것 같아요. 조명이 꼭 필요합니다. 여기를 혼자 오라면 못 오겠어요. 무서워서. <laughs> 어, 뭐 생기만 같이 그렇게 밝은 곳은 어, 누구나 다 그냥 가는데 <laughs> 정말 외지면서 깜깜한 곳, 아무리 남자지만 좀 무서워요. 솔직히. <laughs> 처음 가는 곳이기도 하고 가로등도 없고 하니까 또 막상 도착하면 진짜 너무 깜깜해요. 아직 두 시간 안 됐어요. <clears throat> 그제? 아까 말했다시피 회복 안 되면 옮겨요. 시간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보통 포인트 와가지고 두 시간 했으면 어, 파악은 다 된 거예요. 그때까지 뭐가 안 나오고 뭐 별로면 자리를 옮겨야 되겠죠. 아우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그, 그, 어, 신안에 기가 막힌 민어 포인트가 알고 있어요. <laughs> 알고는 있는데 한번 음, 게스, 뭐 게스트 아닌 게스트로 나간 적이 있고요. 제 방송에는 찍지는 않았어요. 거긴 내년에 갈게요, 그냥. 지금도 민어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, 야, 진짜 이렇게 깜깜해서 조명 다 꺼졌네. 아, 진짜. 방송 이것도 너무 깜깜해갖고 다 안 보일 거 아니야. 난 그게 걱정이야. <laughs> 여기서 만약에 옮기게 되면 밝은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얘네들 충전도 좀 시켜야 되고.
<clears throat> 음, 밝은데. <laughs> 또 생긴가? 아, 그건 좀 갔지만 차라리 안 찍은 곳이나. 음, 음. 뭐 그런 데를 가야지. 생김만 지금 내 영상에 형 한 세 개, 네 개 돼. 근데 거기가 희한하게 뭐랄까 조회수가 좀 나오긴 해요. <laughs> 근데 분명히 사람이 있을 것 같아. 신안 오늘 왔지만 이제 벌레가 별로 없어요. 모기도 별로 없고 좋아요. 근데 입질이 별로라는 거 다 별로네요 오늘. <laughs> 계속해서 다른 데로 한번 던져볼게요. 아까보다 조금 더 나아졌네요. 깜깜한 게. 그래도 한 번만 나아졌네요. 음, 음, 뻔하네. 음, 장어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아까도 그러고 지금도 그렇고 좀 빠른 거 보니까.
얘는 또 먹었네요. 오시면서 반가워요. 여기는 신안입니다. 뭐고? 근데 어. 아, 춥지 않습니다. 시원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는 뭐가 나올까? 처음 온 것이고요. 지도 보고 왔고요. 요 오른쪽 위에가 자은 선착장입니다. 다 좋은 것 같은데 가로등이 일단 없어요. 가로등이 있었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. 둘이 하기에는 딱 좋은 포인트. 들어올 때는 차로 후진으로 들어와야 되고요. 돌릴 데가 없어요. 왼쪽은 산이 있는데 좋긴 한데 뭐가 잘 안 물어요.
지금 시계 방향으로 계속 던져보고 있어요. 어거나 그치? 여기는 이 방파제가 이름이 없어요. 음, 보통 한 두 시간 하면 그래도 뭐가 장어라도 나오는데 <clears throat> 여기는 두 시간 동안 장어도 안 나오네요. 흔한 애장어도 안 나오고. 조금만 더 해보고
없어.
안되면 옮기는 걸로. 일단 지금 같이 온 형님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, 어, 총 네 대, 네 대 던지는 거죠. 네 대를 던졌는데 두 시간 동안 아무런 뭐 소득이 없다. 그러면 망포인트입니다, 여기는. <laughs>
의심.
일단 처음 왔으니까 막 여기저기 다 던져봐야 돼요. 고기만 나오면 딱 좋은 포인트인 것 같긴 한데 일단 고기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, 지금 보니까. 오는 길에 무서운 거 빼고는, 가로등 없는 거 빼고는 정말 좋아요. 발판 좋고, 어, 대물을 잡더라도 올리기 편하고. 근데 단점 현재까지 입질이 별로 없다.
고기 안 나옵니다. 그러지 마세요.
그리고 여기 오실 때는 조명 같은 게 필요합니다. 그냥 오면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지금 현재 아홉 시부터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던져봤고, 그 다음에 두 시 방향으로 지금, 두세 시 방향으로 지금 던져놨어요. 골고루 다 던져보고 있는데, 아직까지도, 음, 입질은 얕게 있는데, 나오는 애들이 없어요. 뭐라도 나와야 좀 좋을 텐데.
뭐가 나올까요? 시원한 입질 한번 보고 싶다. 아, 진짜. 이 먼 데까지 왔는데. 어, 왼쪽 입질, 오른쪽 입질 둘 다 약해요. 매번 저런 식이야. 고기는 없고 게딱지만 있는 거 아니야 이거?
서서.
어허. <clears throat> 낚시도 뭐가 나와야 재밌지. 그죠 여러분? 말뚝이면 심심해요. 지루하고. 낚시가 그래요. 근데 <laughs> 출발할 때는 항상 들뜨고 좋아. <laughs> 기대가 되고. 오, 입질 오네요. 왼쪽. 조금 힘 썼다.
왼쪽이 자꾸 깔짝깔짝 되네요. 다른 것처럼 시원시원한 입질이 없어요, 지금까지. 제가 알기로 지금 신안은 한물이에요, 한물. 지금 날물 진행 중이고요.